안녕하세요, 서구입니다. 오늘 올릴 영상은 제가 이번에 운 좋게 공중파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생생정보의 그 달라야 산다라는 유튜버들의 촬영기를 보여주는 휴먼 프로인데, 조금 특별한 유튜버분들이 많이 나오는 코너여서 처음에 섭외 문의를 받고, 오, 내가 왜 섭외가 됐을까라는 <laughs> 생각을 조금 하긴 했었습니다. 우리 소중한 구독자님들 덕분에 제 채널을 좋게 봐주셔서 처음에는 아무래도 제 영상 중에 무인도 캠핑이 그래도 알고리즘을 탔어가지고 무인도로 캠핑을 갔으면 좋겠다 라고 섭외가 들어왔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어, 텐트가 없었으면 좋겠다, 음, 불을 피웠으면 좋겠다 하면서 이제 점점 이게 생존을 했으면 좋겠다 라고 이제 뭔가 콘텐츠 방향성이 정해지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제 생존 관련 콘텐츠를 찍는 유튜버는 아니다 보니까 어, 처음에 조금 이걸 잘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은 했는데, 그래도 또 도전을 하는 걸 조-, 좋아하기도 하고 생존 관련한 콘텐츠를 또 종종 챙겨보고 또 좋아하기도 했기 때문에 어, 그럼 한번 해볼까라는 또 자신감 아닌 자신감이 생겨가지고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이 많이 부족하긴 한데 한번 공부도 많이 해보고 해가지고 어, 언제 또 공중파 출연을 해보겠나 해서 한번 열심히 해보자 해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촬영을 하고 왔는데, 그 촬영기를 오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제가 이제 비박을 시작한 지 좀 되면서 텐트 없이 자는 것도 해보고 동굴에서 비박도 해봤는데, 오늘은 어떻게 보면 좀 버킷리스트였던 무인도에 가서 한번 최소한의 물품을 가지고 생존하는 컨텐츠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특별하게 생생정보통 양피디님도 함께 하시는데 <laughs> 아주 힘든 날 오셔가지고 같이 한번 고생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피디님 무인도 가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그럼 그닥 뭐 기쁘진 않습니다.
<laughs> 막 설레이고 이런 거 없으세요?
네, 없습니다.
원래 막 어릴 때 막 그런 거 무인도에 갇히면 어떡하지 막 이런 거 생각해 보신 적 없으세요?
아, 그런 생각을 해봤죠.
네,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이런 건.
네. 아니, 도전까지는.
아, 오늘 한번 해보는 걸로.
네.
진짜 땀이 비 오듯이 오고 있어.
너무 덥다.
와, 화이팅! <laughs> 너무 고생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니야. 시작도 안 했잖아요.
아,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네.
저기 앞에 보이는 섬으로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저기 섬.
저기요.
맞아요. 지금 표정이, 표정이 너무 안 좋으신 거 아니에요?
네? 아니요, 아니요.
와. 자, 오늘 무인도에서 지낼 박지를, 집을 찾았습니다. 아, 오늘 진짜 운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딱 지형지물이 그늘에 딱 가려지면서 바다뷰 이렇게 딱 보이고 딱 평지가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땅은 일단 오늘은 최대한 다른 가져온 물건을 최대한 안 쓰려고 하고 있어서 솔잎 같은 걸로 바닥 이렇게 덮어서 조금 정리해주고, 이제 여기 딱 나무가 지형지물이 딱 좋아서 나뭇가지 같은 거 올려가지고 이제 묶어서 지붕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상파 출연이기 때문에 더 이 부담감은 있지만 피디님도 그렇고 저를 보고 계시기 때문에 열심히 해야 됩니다. 열심히. 가보시죠. 아, 재료를 차곡차곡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이제 해가 질 때가 돼서 일몰을 보러 가려고 합니다. 그래도 기분 전환하러 일단은 맞아요.
이 일몰이 이쁜가 봐요.
일몰이 이쁘기도 하고 바닷가에서 보는 일몰이 또 유독 이뻐가지고 바닷물에 이렇게 비치고 해서 항상 보는 편입니다.
오! 여기, 여기 명물 사슴이 또 식사를 하고 계신.
오오오오, 사슴, 사슴. 진짜 사슴이네.
와, 엄청 크네. 안녕. 제발 잡게 해주세요.
책벌레 우루.
함께, 함께 집에 가기로 했어.
그리고 두 번째 곡도 선배님 가방
카메라 가방에도 엄청 많던데 지금.
아, 카메라 가방에서 씨, 그때 그 빨래 지금 세 마리 쫓아내가지고.
저 이론만 빠삭해가지고 한번 그 이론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진짜 진짜 힘들어요 이거 진짜.
<laughs> 한번 이론대로 한번 도전.
네.
한번 믿어주십시오. 불 지피기 성공하기.
남자 둘이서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와, 어, 너무 좋아. 어, 어, 잘 잤다. 이제 무인도에서 나왔고요. 근처 숙소에 왔습니다. 아, 진짜 온몸이 아프고 지금 보면 다 익었어요. 와, 진짜 다 탔고 하, 정말 너무 힘들었습니다. 이게 방송이 어떻게 나갈지 모르겠는데 방송에서는 되게 밝고 막 긍정적으로 했지만 너무 막 부담스러운 거예요. 막 카메라 몇 대가 막 찍고 있고 한데 이게 다 안 되니까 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다? 이거 막 방송 보면 그냥 막 이렇게 하고 막 척척척척척 되던데 이게 진짜 영상만 보고 따라하면 안 된다는 걸 알았고 생존의 어려움을 느끼고 이 짐, 물, 불, 식량 이런 당연한 거에 감사함을 한 번 더 느낀 것 같아요. 이게 피디님도 진짜 찐이었던 게 진짜 방송 촬영 자체가 리얼했어요, 리얼. 진짜 거의 서른여섯 시간 동안 아무것도 다 같이 안 먹고 진짜 거기서 다 같이 자고. 아, 이 방송 나가면 너무 부끄러울 것 같아가지고 지금 뭔데 저렇게 생존한다 그러고 다 못하냐 할 텐데 진짜 너무 재밌었고 또 피디님이랑도 얘기도 많이 하고 친해져가지고 좋은 추억 만든 것 같습니다. 언제 또 공중파에 출연해 보겠어요. 다 구독자님들 덕분이고 방송은 못 보겠지만 너무 진짜 즐거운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많이 힘든 만큼 또 보람은 있는 것 같습니다. 변명이 길었는데 아무튼 부끄럽습니다. 그래도 좋은 추억을 만든 것 같아서 그걸로 의미를 두려고 합니다. 형.
상태가 왜 그래?
아.
그래도 살아서 왔네?
그러니까 여기 형 친구분이고 같이 아니 그래서 뭐야 여기 무슨 가게야?
인사해야 돼? 여기 라멘집.
라멘? 와, 인테리어 되게 이쁘다. 찍고 찍을게.
어, 뭐 먹었어? 천천히 먹어.
진짜 가서 아무것도 못 먹었어. 와, 너무 맛있다.